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권면하십니다. 한적한 곳에 와서 쉬시기 바랍니다. 31절에 주님께서는 어떻게 쉬라고 하십니까? 한적한 곳에 와서 쉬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한적한 곳은 원어로 에레모스입니다. 그 의미는 여러분들이 다윗이나 또 출애굽의 광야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광야라는 어떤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적막한 광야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주 중심은 적막하다라는 데 있겠지요. 오늘 본문 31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쉬라고 하신 이유를 뭐라고 31절 후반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함께 읽어보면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는 그 제자들의 지금 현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매우 분주하죠. 그 축제 같은 장면들, 그리고 바쁘고 열정적으로 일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 상황에서 봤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분주한 곳을 떠나 이들이 쉼을 얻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된 쉼은 육체가 따로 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이 분주함으로부터 쉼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참된 쉼을 누리기 위해 성도는 분주한 세상의 소리로부터 떠나 한적함의 자리에서 우리의 영혼을 돌아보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된 우리는 반드시 의지적으로 이 영혼의 휴식을 가져야만 합니다. 여러분, 의지적으로 이 영혼의 휴식을 잘 가지고 계십니까? 의지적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그죠? 육체를 그렇게 물리적으로 따로 휴식을 취하는 것도 매우 의지가 필요한 일이죠. 세상을 돌아보면. 그런 훈련은 여러분들에게 잘 되어 있다고 본다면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돌아보는 일은 우리 눈에 띄는 물리적인 실체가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의지를 필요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바쁜 일정 속에서 조용하게 쉴 수 있는 장소를 자주 찾으셨습니다. 자주 찾으셨다는 것은요, 예수님의 그 행적 가운데 일일이 찾아보면 꽤 많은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한적한 곳을 찾았다라는 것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말씀으로 주셨다는 것이죠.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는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5장 16절에서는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 기도하시니라. 한적한 곳으로 가시고 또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도 한적한 곳으로 가시고 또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함께 한적한 그 산으로 올라 기도하시는 모습들이 성경의 전반에 걸쳐서 여러 나타나 있습니다. 이는 영적인 쉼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군중들에게 생수의 말씀으로 먹이신 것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영적으로 떡만 먹이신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그들에게서 진정한 영혼의 쉼을 원하셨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성도가 진정으로 참된 쉼을 얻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성도가 참된 쉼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계신 한적한 곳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적한 곳으로 어떻게 해요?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한적한 곳으로 가서 잠깐 쉬어라가 아니라 한적한 곳으로 와서 잠깐 쉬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우리 성도에게 말씀하시는 쉼의 깊은 원리가 있습니다. 한적한 곳으로 와서의 영어 표현을 살펴보면 Come with me to a quiet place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적한 곳으로 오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한적한 곳에 와서 나와, 내가 누구죠? 예수님이죠. 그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한적한 곳으로 와서 단순히 조용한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계신 곳으로 더욱 가까이 오는 것, 주님과 그 한적한 곳에 함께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레모스의 적막한 광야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최근에 다윗 시리즈를 통해서 광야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죠? 그 누구도 만날 수 없고 어떠한 도움도 우리가 바랄 수 없는 그 상황에서 또렷하게, 오렷하게, 오롯이 만날 수 있는, 그리고 1대1로 독대할 수 있는 바로 그 주님이 있다는 것, 그 주님이 주시는 새 은혜가 거기 광야에 있다라는 것, 우리가 말씀 함께 나누지 않았습니까? 분주함이 사라짐 속에 주님을 생생하게 만나는 한적한 곳에 와서 어떻게 쉬라고 말씀하세요? 잠깐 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쉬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잠깐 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 너무 많이 쉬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오늘 말씀을 보면 쉬지 않는 그 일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라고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말씀이 어려운 것은 계속해서 쉬기만 하는 것도 주님께서는 원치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자꾸 쉬고 싶고 또 계속 쉬고 싶고 그리고 오늘 쉬고 내일 또 쉬고 싶고 쉼이 갈구된다면 반드시 휴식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쉬고 있는데도 계속 쉬고 싶다면요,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따끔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잠깐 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33절과 34절을 한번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곳을 쫓아와 예수께 나오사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예수께 대한 무리들의 어떤 기대 심리가 아주 이 팬덤이 최고조에 이른 상황을 보여주죠. 예수님 배를 타고 이동하는 경로 동안 여러분 잠깐의 쉼을 가졌을까요? 오늘 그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움직이는 그 길을 따라서 무리들이 막 따라가는, 그죠? 막 그 아주 유명한 스타들이 이렇게 지나갈 때 막 아이들이 막 따라가고 하는 그런 장면들을 얼핏 보셨을 텐데 꼭 그런 것처럼 합니다. 그러니까 배를 타고 도착한 예수님 앞에는 어땠습니까? 많은 군중들이 이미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휴식을 하러 떠나는 예수의 일행을 쫓아가는 군중들의 열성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먼저 도착한 것을 보면 참으로 난감한 상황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34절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어때요? 예수님의 긴 휴식, 그리고 좀 지속적인 휴식이 어찌 보면 침해되고 방해됐지만 예수님께서는 전혀 불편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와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피곤함을 잊고 깊은 감동과 연민의 정을 그들을 통해, 그죠? 불쌍히 여겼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잠깐의 쉼이었지만 그 예수님과 제자들 앞에는 새로운 사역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의 제자였으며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던 폴리캅의 일화입니다. 새 한 마리와 이렇게 폴리캅이 놀고 있었습니다. 폴리캅이 누군지를 알고 지나가던 사람이, 아니 성자라는 분이 어떻게 지금 이때 새와 놀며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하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폴리캅은 빙그레 웃으며 활도 쓰지 않을 때는 줄을 풀어놓아야지 언제나 줄을 메어두면 다시 못 쓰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폴리캅이 새와 그렇게 쉬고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죠? 다시 주님을 섬기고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함이 아니었겠습니까? 만물이, 그러니까 이 예화에서 활도 그렇듯이 인간에게도 잠시간의 쉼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잠시간이라는 것이 짧게 쉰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 안에 주님께서 담고 있었던 여러 가지 창조적인 쉼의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쉼이라고 해서 다 같은 쉼이 아니라는 것이죠. 휴식이 주는 편안함만을 위해 지속적으로 쉬기만을 원하는 쉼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기 위한, 새롭게 창조하기 위한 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쉼은 후자의 쉼이죠. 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한 영혼을 진심으로 사랑해, 오늘 말씀에서 또 표현하는 것처럼 그 어려운 몸을 이끌고 다시 나오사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공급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잠깐의 쉼을 통해서 얻었던 것입니다. 성도에게도 쉼은 새로운 창조 사역을 위한 쉼이 되어야 합니다. 그 소망의 쉼, 내가 잠깐 쉬고 나면 주님께서 대체 무엇을 주실까 하는 그 소망의 쉼, 그 기쁨의 쉼, 그리고 기대의 쉼이 있을 때 여러분의 쉼은 진정으로 정말 참된 쉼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에게 쉼은 더 큰 힘으로 이 땅에서의 사명을 감당하며 일하기 위해, 더 큰 주님의 능력으로 사역하기 위해 쉼은 꼭 필요한 것이며, 그러기에 이것은 긴 휴식이 아니라 잠깐의 쉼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잠깐 쉬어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보면서 오늘 제자들의 휴식의 모습처럼 이 땅에서의 쉼은 이렇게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6장의 여러 그 말씀들을 보면 이 쉼을 통해서 예수님과 진정으로 가까워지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6장 전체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불완전한 안식에 쉼에 처해 있는 무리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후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영원한 생명의 떡 되시는 자신을 그렇게 나타내셨습니다. 주님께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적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되시고 그 영원한 생명을 통해 우리가 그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기를 원하시고 나타내셨던 것이죠. 그렇게 쉼을 지킨다는 것은 이 땅에서 외로운 믿음의 싸움입니다. 내 앞에 새로운 일, 새로운 사역이 기다리고 있음에도 혹은 산적되어 있을지라도 그 모든 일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문제, 믿음의 문제라는 것이죠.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셔야 이루어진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부어주실 때 이 일들을 해낼 수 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고, 그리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 주셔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진다는 그 사명의 고백인 줄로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참으로 쉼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의 불완전한 안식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안식 되시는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십자가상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분이 이 쉼을 통해 나를 반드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고백이 있습니까? 그분은 여러분이 지금 지치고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나는 아니고 내 주변에 나와 가까운 가정과 그리고 내 공동체 안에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이 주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고 영원한 안식을 바라볼 때 그 사람들도 그 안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잠깐의 쉼이 온전한 쉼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불안과 방해를 거부하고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쉼을 향한 믿음의 손을 강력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뻗어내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참된 쉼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믿음만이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우리를 언제나 쉴만한 물가로 언제나 함께하자고 쉼을 초청하는 오늘의 제자들과 함께 있는 예수, 그리고 그 영원한 안식의 예수를 바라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믿습니까? 그 영원한 안식 되시는, 그 영원한 쉼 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세상의 피로와 짐으로부터 떨어져 주님을 향해 더욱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한 주간 한적한 곳에서 영원한 생명의 안식처 되시는 주님과 함께 생명의 떡을 나누며 영원한 쉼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새빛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